단언컨대 결혼정보회사의 등급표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전혀 쓸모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혼정보회사에서 등급표가 있다면 모든 것이 숫자로 정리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과 인간관계를 숫자로 나눈다는 건 불가능한 일이죠. 예를 들어 볼게요. 저희 엔노블에는 서울대 출신 30대 판사분이 가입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최고 직업, 정년기의 나이까지 겸비한 분이셨는데 만약 등급표가 있었다면 이분은 가장 높은 등급을 받으셨겠죠. 그런데 이분이 원하는 상대는 어떤 분이셨을까요? 의외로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6살 연하의 성격 좋은 여성을 원하셨습니다. 전문직 여성을 선호하지 않으셨던 거죠. 만약 등급표에 맞춰 상대를 찾았다면 이분은 원하시는 분과 만날 기회를 얻지 못했을 거예요. 이처럼 등급표가 있다면 만남이 제한될 뿐만 아니라 진정으로 원하는 상대를 만날 가능성을 오히려 줄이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